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칠십팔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사 년 양력 오월 이십육일 음력 사월 보름, 이 시간은 오월 넷째 주 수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금께서 주신 말씀은 반망즉진이니 반성하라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반성하는 것도 우리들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할 때 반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성한다고 생각하며 우리 자신을 가만히 돌아보면 그것은 반성이 아니라 후회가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날을 생각하며 후회하는 것과 반성하는 것은 다릅니다. 후회하는 것은 그 후회 속에 원망과 한탄이 있지요. 그러나 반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미래의 새로움이 있습니다. 후회하는 것은 과거에 집착하는 것이고 반성하는 것은 미래를 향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회하게 되면 과거에 집착해서 주저앉게 되고 반성하게 되면 미래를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심기신 삼망으로 달리게 되면 과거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명정 삼진으로 나아가게 되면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게 되어 있지요. 왜냐하면 심기신 삼망으로 달리면 그 기준이 내 마음에 있고 내 기분에 있고 내 몸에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내 마음에 맞추어 주느냐, 내 기분에 맞추어 주느냐, 내 몸에 맞추어 주느냐에 따라서 그 기준을 잡고 살피지요. 그래서 내 마음에 맞추어 주면 그것이 옳은 것이고, 내 기분에 맞추어 주면 그것이 옳은 것이고, 내 몸에 맞추어 주면 그것이 옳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도무지 미래를 향해서 나갈 수가 없지요. 한치 앞이 캄캄합니다. 과거에 집착해서 내가 과거에 누군가가 내 마음에 맞추어 주었고 내 기분에 맞추어 주었고 내 몸에 맞추어 주었으며, 과거에 내 상황이 내 마음에 맞추어 주고 내 기분에 맞추어 주고 내 몸에 맞추어 주었으면, 아, 참 지난날 좋았는데, 누구누구가 참 좋았는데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난 과거를 생각하면서 내 마음에 맞춰주지 않았고 내 기분에 맞춰주지 않았고 내 몸에 맞춰주지 않았으면, 아, 참 그때 안 좋았는데 그렇게 후회합니다. 왜 그랬을까? 왜 내 마음에 맞춰주지 않았지?
왜 내 기분에 맞추어 주지 않았지? 왜 내 몸에 맞추어 주지 않았지? 내가 어떻게 해서 그랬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과거를 돌이켜서 생각하며 우리는 반성한다고 착각하지만 결국 그것은 후회입니다. 내 마음, 내 기분, 내 몸. 그래서 우리가 미래를 생각하면 어떻게 하면 내 마음에 맞춰줄까? 어떻게 하면 내 기분에 맞춰줄까? 어떻게 하면 내 몸에 맞춰줄까를 생각하고, 그래서 희망에 부풀죠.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내 마음에 맞춰주겠지, 내 기분에 맞춰주겠지, 내 몸에 맞춰주겠지 라고 생각하며 미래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이렇게 하면 내 마음에 안 맞춰줄 텐데, 이렇게 하면 내 기분에 맞춰주지 않을 텐데, 이렇게 하면 내 몸에 맞춰주지 않을 텐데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합니다. 오로지 삶이라는 것을 내 마음과 내 기분과 내 몸에 맞추어서 살다 보니 과거를 생각하며 후회하고 미래를 생각하며 걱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명정 삼진의 길은 그렇지 않죠. 성명정 삼진의 길은 오로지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와 정성들이며 한배금께서 베풀어 주시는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받는 삶입니다. 하느님과 연결하는 삶이죠. 하느님과 연결하여서 하느님의 덕으로 살아가고 하느님의 지혜로 살아가고 하느님의 힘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과거를 돌이켜 생각해보며 그 과거도 합당했고 나의 미래를 생각하면 그 미래도 합당합니다. 항상 내가 지금 현재 얼마나 한배금이신 하느님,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향해서 원도하고 정성 들이느냐, 그것을 살피게 되죠. 지난 과거를 돌이켜 생각하며 반성하는 것은 오직 하나, 내가 얼마나 한배금을 향해서 원도하였나, 얼마나 한배금의 뜻을 받들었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지난 날을 생각하며 내가 한배금을 향해서 원도하였나 원도하지 않았나를 반성할까요? 지난 과거에 내가 후회하는 것은 내 마음에 맞추었나, 내 기분에 맞추었나, 내 몸에 맞추었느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내 존재의 가치를 발휘했느냐입니다. 내가 얼마나 배려하였느냐입니다. 내가 얼마나 용납하였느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용납하고 내 가치를 깨닫고 그리고 나의 도리를 지키며 배려하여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오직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하였으며 그리고 하느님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받았을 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난 날을 돌이켜 생각하며 만일 내가 열심히 원도하였다면 덕과 지혜와 힘을 더 받았을 것이고 그러면 좀 더 배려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지금 현재 힘을 쓰는 것이죠. 지난 과거를 생각하며 아, 나의 부족하고 모자람을 지금 현재 나는 고치고 있는가? 지금 현재 나는 얼마나 한배금을 향해서 열심히 원도하고 있는가? 그것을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미래를 생각하게 되면 미래가 힘차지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내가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하는 것이 내가 지난 과거보다 더 원도하고 있고 더 한배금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고 있으면 미래를 향해 나가는 것이 힘찹니다. 왜냐하면 미래가 내 생각에 짐작이 되지 않고 미래에 대해서 도무지 알 수 없다 할지라도 그 미래는 과거에서 지금으로 오는 연장선과 같이 현재에서 미래로 나가는 연장선이고 그 길은 오직 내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들어서 그것으로 배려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상대가 나에게 어찌 대하든 그것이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할 일이 아니라 나와 하느님과의 관계만 있기 때문이죠. 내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바르게 받들게 된다면 미래에 나에게 어떻게 다가오든 그 속에서 내가 용납하고 내 도리를 찾고 배려하여 실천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미래가 두려울 것이 아무것도 없지요. 오로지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얼마나 한배금께 원도할 수 있는가? 내가 원도하지 않고 망령됨으로 달리지는 않는가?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이죠. 그래서 홍암대종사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되 미르 말씀을 통해서 상극경극외의 배천사신하라고 하셨습니다. 두려움은 바로 그곳에 있지요. 상극경극외, 극외라는 것은 지극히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것이죠. 하느님을 지극히 공경하고 하느님을 지극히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지극히 공경하고 하느님을 지극히 두려워하게 되면 우리는 무엇을 하게 됩니까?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는데 집중하게 되죠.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는데 집중하기 위해서 우리가 쓰는 법이 지감조시 금촉의 세 법입니다. 우리의 삶은 오직 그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 삶이 얼마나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충분히 받게 되면 우리의 삶은 성명정을 전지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내 가치를 발휘하는 것이죠. 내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마음에 만족하고 내 기분을 좋게 하고 내 몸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는 것인가요? 아니죠. 내가 그만큼 내가 있는 곳에서 배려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만큼 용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내 도리를 지켜낸다는 것이죠. 그것은 나의 가치를 발휘하는 것이고, 내가 누군가에게는 하느님의 덕을 받아 덕스러운 존재가 되고, 하느님의 지혜를 받아 지혜로운 존재가 되고, 하느님의 힘을 받아 능력 있는 존재가 되기 때문에 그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되죠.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됩니다. 마치 젖먹이 어린아이에게 있어서 엄마와 같은 존재죠. 그 젖먹이 어린아이에게 있어서 엄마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죠. 그 엄마가 없으면 그 아이는 죽습니다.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천지삼신과 인지삼종이 기유일이 아니라 하늘 사람을 표현하실 때 하느님의 세 자리와 사람으로서의 세 마루가 그 뜻이 같다. 사람으로서 세 마루가 무엇이냐? 부모님과 스승님과 임금님입니다. 부모님 같은 존재, 스승님 같은 존재, 임금님 같은 존재. 다시 말해서 나의 생명을 지키고 내 삶을 이끌어 주, 주시며 항상 나를 사랑하시는 그런 존재. 내가 한배금을 모시고 하느님이신 한배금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받게 되면 누군가를 사랑하여 그 사람이 사랑받는 존재가 되게 하고, 누군가를 바르게 인도하여 그 사람의 바른 삶을 지켜주게 되고, 누군가를 그 생명을 지키고 그 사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것은 그 능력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덕과 지혜와 힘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있고, 나는 그 하느님과 내가 생, 상대하는 그 누군가의 사이에서 중개하는 존재가 되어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사람이 모든 만물 중에 가장 귀한 존재요, 만물의 영장이 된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것을 깨닫고 하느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세상 모든 만물이 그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죠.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명을 무엇으로 유지합니까? 항상 음식을 먹고 공기로 숨을 쉬고, 그런데 누구를 상대하고 있죠? 이 자연 만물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이 자연 만물은 하느님과의, 하느님과 우리와의 사이에서 중개하고 있죠. 하느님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이 자연 만물이 받아서 그 사이에서 우리에게 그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전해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연 만물을 상대해서 그 자연 만물을 통해서 정기를 얻어서 살아가죠. 음식을 먹고 공기로 숨을 쉬고 물을 마시고, 그리고 우리가 산에 올라가서 그 산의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서 야, 참 좋다. 하늘을 바라보며 정말 좋다. 그 하늘을 바라보고 그 산에 올라가서 공기를 마시고 그리고 맑은 물을 마시면서 그 상쾌함을 느끼고, 그리고 누군가를 상대했을 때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아껴주면 행복함을 느끼고, 그것이 모두 다 무엇입니까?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누군가를 통해서 받는 것이죠. 그러면 나는 받기만 하는가? 내가 그렇게 주는 존재가 되는 것이 나의 참다운 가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방향을 어디다가 잡아야 되는가? 내가 항상 상대로부터 받기만 하겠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될 것인가? 아니면 내가 누군가에게 주는 존재가 될 것인가? 그런 문제죠. 우리가 심기신 산망으로 달린다고 하는 것은 내가 누구한테 받을까? 누구에게 사랑을 받을까? 누구에게 대접을 받을까? 내 심기신을 누구로부터 채워나갈 것인가? 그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심기신 산망으로 달리는 것이고, 성명정 삼진으로 나아간다고 하는 것은 내가 누군가에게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의 마음을 채워줄 것인가? 누구의 기분을 채워줄 것인가? 누구의 몸을 지켜줄 것인가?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내가 채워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상대방의 마음에 들게 하기 위해서 그 마음에 아부하고, 내가 상대의 기분에 맞추어주기 위해서 또 애를 쓰고, 어떻게 하면 저 상대의 몸을 내가 지켜줄 수 있을 것인가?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는 지치고 쓰러집니다. 소위 이런 말이 있죠. 긴 병 앞에 효자 없다고. 아무리 내가 노력하고 애를 쓰고 마음을 써도 내 심기신의 한계가 있습니다. 금방 바닥이 납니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 만나서 연애를 하고 사랑하고 온 세상을 다 주어도 바꾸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자기 목숨까지 다 내어줄 것처럼 사랑하지만 그들의 사이가 어느 순간에 금이 가고 서로를 원수로 대하게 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심기신의 한계 때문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것을 성명정의 이치로 하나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아서 채워나가게 되면 한계가 없습니다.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마치 끊임없이 샘솟아오르는 샘물처럼 그 사랑이 끊임없이 솟아나오죠. 그것은 우리가 하느님께 의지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하느님이신 한백음께 끊임없이 원도하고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아야 가능한 것이죠. 그러니 긴병에 효자 없다는 것은 심기신 산망으로 달렸다는 뜻이고, 부모님이 병이 드셔도 끊임없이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께 배려하게 되는 것은, 그러한 효자는 그 효자가 그 힘을 어디서 받는다는 것입니까? 하느님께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효자를 하늘이 낸다고 하죠. 하늘이 낸 효자는 부모님께 배려하면 할수록 그 사랑이 점점 커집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을 하느님께 받기 때문이죠. 무한한 사랑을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으로부터 받기 때문이죠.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심기신을 가지고 자녀를 사랑하려고 하면 한계에 부딪혀서 그 자녀가 어떨 때는 좋고 어떨 때는 싫고 어떤 자식은 좋고 어떤 자식은 싫고 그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내 마음, 내 기운, 내 몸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구해야 됩니다. 그것이 성명정 삼진의 길입니다. 우리는 우리 심기신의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대에게 배려하고 마음으로 사랑해주고 그리고 이해하고 그러한 모든 일들을 행할 때 성명정 삼진의 길로 나가야 됩니다. 성명정 삼진의 길로 나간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성품으로 용납하는 것 우리 마음으로는 하지 못합니다. 하느님의 덕을 받아야 하지요. 또 상대를 이해하는 것 우리의 기운으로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내 생각 가지고 상대를 판단하고 그래 내가 너를 이해하마 이해한다고 하는 그 순간 상대는 내 뒤통수를 칩니다. 그래 이것도 이해 하나 해봐라. 그러면 내가 이해한다고 했다가 바로 후회합니다. 절대로 이해 못합니다. 내가 이해한다고 하는 것이 오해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느님의 지혜를 받으면 바르게 이해할 수 있죠. 내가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해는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하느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청탁 중철지 맑고 흐림이 상관이 없죠. 왜? 그것은 하느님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 내가 상대를 내 생각으로 이해를 하든 이해를 못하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상대를 알든 모르든 상관이 없죠. 무엇이 중요합니까? 나와 하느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것이죠. 내가 하느님을 향해서 뜻을 바르게 세우고 있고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 있으면 내가 상대를 이해하든 이해를 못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상대를 위해서 내가 지켜야 될 도리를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상대를 이해해서 내 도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 내 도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상대를 대하면서 저 상대를 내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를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고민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얼마나 한배금을 바르게 모시고 있나. 그래서 한배금께 내가 얼마나 바른 도리를 지키고 있나. 내가 한배금께 얼마나 정성 들이고 있나. 그러면 내가 상대를 대할 때는 자동으로 상대를 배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상대를 이렇게 배려해야지 저렇게 배려해야지 한다고 해서 배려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배금을 바르게 모시고 있으면 배려하는 것은 내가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다 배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한배금을 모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내가 한배금을 모시고 한배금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아서 실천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심기신으로 행하여서 상대를 위해서 마음을 지극하게 쓰고 이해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참고 또 참았는데 상대는 도무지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그 절망감과 배신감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래서 내가 상대를 위해서 이만큼 배려해 줬는데 네가 나한테 이렇게, 그래서 상대를 원수로 생각합니다. 그런 상대는 나를 뭐라고 생각합니까? 저런 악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사람은 나에게 사랑을 한 적이 없어. 저 사람은 나를 배려해 준 적이 없어. 부부간에 그렇게 서로 싸웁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상대를 생각하면서 상대를 배려하고 상대를 이해하려고 하고 상대를 위해서 노력하고 정성 들이고 그렇게 한 것이 아무 소용이 없는 무용지물이 되고, 그렇게 한 저 사람은 정말 나를 몰라주는 사람, 무심한 사람, 저런 사람하고는 단 한 시간도 같이 있고 싶지 않아. 이렇게 되는 삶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배금을 모셔야 됩니다. 저 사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생각해야 되죠. 나를 생각한다는 게 내 마음, 내 기분, 내 몸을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께 받던 내 성품과 목숨과 정기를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향해서 열심히 원다고 정성들이며 내 성품에 하느님의 덕을 받들고 내 목숨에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고 내 정기에 하느님의 힘을 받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나 자신을 지켜서 내가 상대를 배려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덕을 받들어서 용납해야 되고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어 이해해야 되고 하느님의 힘을 받들어 배려해야 되는 것이죠. 내 마음, 내 기분, 내 몸으로 상대를 배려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한다고 착각하는 것이죠. 내 마음과 기운과 몸은 배려받는 것입니다. 용납받는 것이고 이해받는 것입니다. 내 마음과 기운과 몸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성명정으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아서 상대를 배려하게 되면 상대는 그것을 심기신으로 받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성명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아서 배려하는 것이지, 내 심기신으로 하면 나만 지칩니다. 내가 지치고 쓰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으로, 내 기운으로, 내 몸으로 상대를 배려한다고 열심히 배려했는데 내 마음이 만신창이가 되고 내 생각이 온갖 사특하고 망령됨으로 하루에도 수없이 번민과 고민으로 괴로움 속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내 몸은 지칠 대로 지쳐서 쓰러지죠. 그러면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내가 이런 삶을 꼭 살아야 되나? 내가 이런 인생을 꼭 살아야 되나? 절망감을 이루 말할 수 없이 느끼게 됩니다. 인생이 너무나도 한탄스럽죠. 왜 그럴까요? 삶을 잘못된 기준으로, 기준으로 살아간 것입니다. 내가 이 마음과 기운과 몸으로 행하겠다고 생각한 것, 그것이 잘못 생각하는 것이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감, 조식, 금촉을 통해서 감정을 그치고 기운을 바로잡고 몸을 경거망동하지 않고 일단 멈추는 것이죠. 내가 상대에게 일어나는 감정, 또 온갖 생각들, 그리고 상대를 통해서 내가 만나게 되는 그 모습과 그리고 내 귀에 들려 들어오는 것들, 내가 상대를 대했을 때 내가 느끼게 되는 온갖 감각적인 것들을 일단 멈춰놓고 한배금께 원도하는 것입니다. 일의 화행, 한배금께 원도하는 것입니다. 한배금께 지극하게 원도해서 상대로부터 얻고자 하는 것을 하느님께 얻으려고 해야 됩니다. 하느님이신 한배금께 열심히 원도해서 한배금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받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느님께서 나를 채워주시죠. 하느님께서 나를 채워주신 다음에 상대를 배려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자동으로 배려하게 됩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가 애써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원도하는 것이죠. 지감조식 금촉을 통해서 일단 멈추고, 그리고 일의 화행, 한배금을 모시고 열심히 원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나머지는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아서 배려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이번 주 말씀 반망즉진이니 반성을 하는 말씀은 반망, 망령됨을 돌이킨다는 것이죠. 내 심기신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내 심기신은 돌이키는 것이고, 즉진, 참됨으로 나간다. 그 참됨이 무엇입니까? 성명정이죠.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드는 성명정입니다. 그러니 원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반성한다는 것은 무엇을 반성하는 것입니까? 내가 열심히 원도하지 않았구나. 내가 한배금을 열심히 모시지 않았구나. 그것을 반성하는 것입니다.
내가 한배금을 지극하게 모시고 원도하면 나머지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한배금을 지극하게 모시고 원도해야 된다는 것, 그것을 바르게 알아야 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